저는 이 코코크러쉬 라인 중에서 이 목걸이는 그다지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또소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장하고 있는 샤넬 코코크러쉬 파인 주얼리를 보여드릴게요. 몇 년 전에 제가 샤넬에 입문하면서 담당 셀러분도 생기고 의류도 조금씩 사다 보니까 파인 주얼리까지 구매하게 됐었어요. 그 격자무늬 디자인이 완전 제 취향이어가지고 꼭 하나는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샤넬을 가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파인 주얼리까지 보게 됐고, 그래서 반지부터 이제 관심이 가기 시작했어요. 반지가 제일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반지부터 들이게 됐고, 처음에는 하나만 살 거여서 어, 스몰 사이즈로 샀었어요. 요게 이제 스몰 사이즈 베이지 골드고요. 베이지 골드는 샤넬에만 있는 색상이거든요. 로즈 골드에서 붉은기가 조금 빠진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따뜻한 옐로우 골드? 근데 너무 노란기도 없어요. 이렇게 볼드한 거는 보통 검지나 중지에 맞춰서 사거든요. 근데 저는 손가락이 검지랑 중지랑 좀 비슷해서 하나 사면은 양쪽에 왔다 갔다 하면서 검지에도 끼고 중지에도 끼고. 그래서 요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하고 반지에 어울리는 또 팔찌를 보다가 코코크러쉬 팔찌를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 요거는 bangle형이긴 한데 뒤에가 오픈형이에요. 여기 양쪽에 다이아가 하나씩 있고요. 지금 홈페이지에는 다이아 없는 버전만 있더라고요. 제가 요거 팔찌 구매할 때 러브 팔찌랑 요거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구매를 하고 처음에는 좀 후회를 했어요. 그때 러브 팔찌가 너무 흔하다고 해서 이제 흔하지 않은 샤넬로 하자 해서 이제 반지도 있으니까 세트로 같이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막상 이제 착용하고 다녀보니까 이렇게 팔을 이제 돌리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보면은 팔찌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가 좀 많아요. 착용하다 보면은. 그러면은 자꾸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딱 잠궈줘야지 되는데 이게 뚫려 있으니까 좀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탈착은 되게 편한데 착용감이 조금 불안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후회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또 팔찌는 예쁘니까 사놓고 안 할 수도 없고 차고 다녔는데 운동 같은 거 하는 거 아니면 빠질 일이 없더라고요. 저희 셀러분한테도 어, 이거 자꾸 이거 빠질 것 같아서 좀 불안하다 했는데 어, 빠질 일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뚫려 있는 게 단점이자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어디 나갈 때 그냥 이렇게 툭 하고 나가면 너무 편해가지고 제가 오히려 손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와서도 그냥 이렇게 슉 빼면 되니까 풀기도 너무 편하고, 그래서 탈착이 제가 가지고 있는 팔찌 중에선 제일 편하지 않나? 그래서 한때는 약간 애증템이었는데 이제는 애정템?
그 다음에 남편이 어떤 기념일날 요 목걸이를 사왔더라고요. 요 코코크러쉬 목걸이를 사왔는데 어, 제가 솔직히 반지, 팔찌, 귀걸이, 목걸이 중에서 저는 목걸이가 제일 제 취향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제가 코코크러쉬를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목걸이를 사왔나 봐요. 어, 이 반쪽 잘린 디자인이랑 이제 요 체인이 요 두 줄인 거, 이 두 줄인 게 제 취향이 좀 아니어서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 코코크러쉬 라인 중에서 이 목걸이는 그다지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그 이유는 일단 이 두 줄인 것부터, 두 줄이어서 줄 꼬임이 있거든요. 자기들끼리 이렇게 자꾸 이렇게 꼬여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저도 이제 잘 펴져 있나 이제 만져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쪽만 꼬아지기도 하고 그럼 또 밸런스도 안 맞고 좀 덜 예뻐 보여서, 음, 그리고 이 목걸이가 코디도 좀 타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입은 거에는 좀 잘 어울리는데 캐주얼에는 조금 어, 뭐 찰떡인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문신템이나 데일리템으로 하기에는 두 줄이라서도 그렇고 뭐 디자인도 그렇고 안 맞는 느낌? 보관할 때도 정말 잘 보관을 해야지 그냥 막 이렇게 목걸이 이렇게 놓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잘못 놓으면 또 얘 엉켜요. 엉켜가지고 그런 이유도 좀 있거든요. 그 다음이 제 미니 사이즈 반지. 요 위에 게 화이트 골드, 아래 게 베이지 골드고요. 스몰 사이즈를 드리고 나서 이제 반대편 손이 또 어울리는 반지가 별로 없는 거예요. 정말로 코코크러쉬는 코코크러쉬끼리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서 하나 또 사게 됐는데 이번엔 다른 느낌을 주고 싶어서 화이트 골드로 샀어요. 하나만 하기에는 조금 썰렁한 느낌이 있어서 그 이후에 요 미니 사이즈 베이지 골드를 하나 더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 하나 할, 있을 때는 많이 착용을 안 하게 되더니 이렇게 두 개 세트 느낌으로 하니까 정말 많이 착용하고 다녀요. 이렇게 제일 많이 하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제일 손이 많이 가는 이유는 이렇게 두 개의 색상을 섞어서 착용을 하다 보니까 팔찌나 아니면 반대편 반지, 목걸이까지 색상에 구애 없이 그냥 어떤 것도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다른 주얼리 색상을 통일시키지 않아도 되고 뭐 그냥 자유롭게. 이 반지도 정말 추천을 드리는데 한 가지 단점을 말씀드리면 요 안에가 좀 홈이 있는 편이거든요. 미니 사이즈 같은 경우는 좀 채워져 있는데 요 스몰 사이즈는 좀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뭐, 뭐, 뭐 비누가 낀다거나 이제 뭐가 또 낄 수가 있고 좀 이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코코크러쉬 반지가 다른 반지들에 비해서 기스가 좀 많이 나고 표가 많이 난다고 하는데 뭐 어떤 주얼리든 착용하기 나름이고 이렇게 면적이 큰 반지들은 뭐 어쩔 수 없는 게 아닌가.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들인 체인 팔찌인데 요건 조그만 사이즈. 요거는 정말로 펜던트가 좀 작아서 하나만 하는 것보다 이제 레이어드 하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주로 디올의 로즈드방 팔찌랑 같이 레이어드를 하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두 개 차고 다니면은 편하고 그냥 예뻐서 제일 많이 이렇게 하고 다녔었어요. 지난번에 구매한 까르띠에 다무르 둘 다 이제 귀여워요. 색상이 얘가 까르띠에가 로즈 골드인데 붉은기만 빠진 골드. 이거는 요 고리가 너무 귀여워요. 아, 체인 팔찌의 장점은 착용감이 편한 거. 그리고 요거는 펜던트가 작아서 한 듯 안 한 듯 편하게 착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문신템으로 많이 착용을 하고 지냈었어요. 귀걸이는 제가 안 사는 이유가 귀걸이를 너무 많이 잃어버렸어가지고 명품 주얼리로는 귀걸이는 몇 개 없어요. 대신 샤넬에서는 커스텀 주얼리가 좀 몇 개 있는 편이거든요. 다음에 귀걸이는 커스텀 주얼리를 보여드릴게요. 코코크러쉬 중에서 추천템은 반지예요. 스몰 사이즈랑 미니 사이즈 중에서 솔직히 하나만 고르기는 좀 어려운데 난 정말 하나만 사겠다 하면 스몰 사이즈 정도는 돼야 그래도 조금 존재감이 있고, 아, 나 코코크러쉬 했구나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느낌이고, 난 그냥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겠다 하시면 이 미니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미니 사이즈로는 커플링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이 스몰 사이즈로 커플링을 했는데 다음에 커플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코코크러쉬 아이템들 보여드렸는데요. 또 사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여가지고 너무 만족하는 그런 주얼리고 반지는 정말로 추천드릴 수가 있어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